오늘은 교회의 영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 온누리 침례교회 서른여덟 번째 생일을 맞이합니다. 지나온 삼십팔 년의 긴 세월 동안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또 성장시켜 주시고 보호해 주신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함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개척하신 우리 이종구 원로 목사님과 김수경 사모님, 또 오랫동안 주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가꾸고 일궈 오신 우리 은퇴 집사님들, 또 두 분의 안수 집사님, 그리고 여러 집사님들과 우리 성도님들의 헌신과 사랑과 또 그 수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 방금 전에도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삼 절의 말씀, 이병직 집사님께서 우리 교회를 기억하면서 그 말씀을 언급해 주셨는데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사도 바울이 기억하며 데살로니가 교회를 감사하며 기도했던 것처럼, 예, 저도 담임 목사로서 우리 온누리 침례교회의 삼십팔 년의 역사를 어, 되짚어보고 또 기억할 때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믿음의 역사, 또 사랑의 수고, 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소망의 인내가 여러분들 가운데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사도 바울과 같이 같은 감사가 충만합니다. 방금 전에 우리 재직들과 사역자들이 특송으로 불렀던 이 연평한 형제의 곡 교회라고 하는 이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 온누리 침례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아까 들으셨지만 참 좋죠. 사람이 가득하기보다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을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우리를 주목하는 그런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우리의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내 작은 생각보다 하나됨의 소중함을 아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십시다. 예, 이 찬양대로. 네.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서 일 장에서 찬송과 기도로 이 교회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사실은 이 교회로 수렴됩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교회되게 예정하셨다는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혈, 그 피값을 주고 우리를 구속하셔서 세상 가운데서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 에크는 out of죠. 세상으로부터, 칼레오, 불렀다. 에클레시아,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불러서 교회 되게 하시려고 구속, 우리를 죄사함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피값의 은혜입니다. 또 우리 성령 하나님은 인치시고 보증하셔서 우리를 그 소망의 인내로 인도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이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했죠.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그 부르심의 끝이 사실은 교회예요. 성도들이 받은 그 기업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 그 기업의 영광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 그 능력이, 능력의 총화가 사실은 교회 안에 있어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찬양한 대로, 바로 우리가 에베소서 이 결론에서 이십이 절에서 처음 만나는 그 교회라고 하는 단어에 있어요. 에베소서에 열 번 나오는 이 단어는 사실 에베소서를 쓴 목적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교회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지금까지 그렇게 장황하게 긴 두 문장으로 찬송과 기도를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가장 강력하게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은 바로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그 그리스도를 하늘에 올리셔서 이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해 주셨다는 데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다 그 발 아래에 복종시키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물 위에 머리로 세우시고, 우주의 머리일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교회의 머리로 삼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의 머리가 되셨으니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는 그의 뭐가 돼요? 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머리시니 우리는 그의 몸이 되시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능력이요, 또 우리가 가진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입니까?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놀라운 영광입니다. 여러분, 죽음은 아주 혹독한 원수입니다.
가차없이 모든 사람에게 임합니다. 현대의학으로도 죽은 뒤에 우리의 부패를 막을 수가 없어요. 현대의학으로 조금 우리의 죽음을, 시간을 연기할 수는 있어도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아무리 정교하게 방부 처리를 해도 시체를 부패하지 못하도록 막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원래 흙에서도, 흙에서 나왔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아담이라고 부르셨는데 그 아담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 아다마에서 왔습니다. 아다마라고 하는 것은 흙이에요. 먼지. 우리가 흙에서 왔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담입니다. 우리 모두 육체는 흙입니다. 하지만 이 죽음을 극복할 수 없는 이 문제를 사람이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사람을 살려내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에요. 자신의 거룩한 자가 썩음을 당치 않도록 자연적인 부패 과정을 억제하셨습니다. 그것이 성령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예수님을 다시 살리셔서 이생으로 회복시킨 게 아니라 그 모든 생을 뛰어넘는 새로운 몸으로 부활시켜 주셨죠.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의 몸은 죽지 않습니다. 영광스러운 몸이 되었습니다. 자유로운 몸이 되셨습니다. 어느 무슨 물리적인 장벽에 거침이 없습니다. 그 생명은 어느 누구도 한 번도 경험한 바 없고 우리 모두에게 허락된, 교회에 허락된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독일에 루돌프 불트만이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는데요. 그는 비신화화라고 하는 말로 유명해요. 비신화화. 성경의 신화적인 요소들을 믿기 어려운 부분들은 좀 이론적으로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이성적으로 한번 해석해보자. 그래서 이제 자유주의 신학이 막 발전하게 되는 것인데요. 그 루돌프 불트만이라고 신학자가 뭐라고 그랬냐면, 그리스도께서 케리그마로 부활하셨다. 케리그마라고 하는 건 우리가 전하는 전도의 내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도들이, 그러니까 사도들이 전한 그 복음의 내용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한 것으로 드러난 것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복음을 증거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이 지금까지 이천 년간 이어온 것이지 예수님이 역사적으로 실제적으로 부활하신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그 전도를 통해서 부활하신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신 분명한 능력, 그 하나님의 능력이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전도의 내용으로 부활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제자들이 그렇게 믿기 때문에 부활을 우리가 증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를 살려낸 이 능력, 이 능력이 하나님의 살리시는 능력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교회가 갖게 된 영광. 예수님은 부활하셨다가 사십 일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우리에게 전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올라가셨어요. 하나님이 승천하시면서 성도들이 남게 됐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남기셨어요. 주님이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오른쪽에 앉으시면서 모든 만물, 모든 통치자, 모든 권세, 모든 영적인 또 물리적인, 정신적인 이런 모든 존재들을 위에 뛰어난 존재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습니다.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메시아적 약속을 이렇게 성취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시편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 그대로 예수님을 당신 보좌 우편에 오른편에 앉히시고 원수들을 예수님의 발등상, 발판 삼으셨습니다. 원수를 예수님이 밟, 밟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나오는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모든 이름, 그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모든 만물을 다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 이것이 예수님의 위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그의 몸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영적인 위치가 어디 있냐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영적인 위치가. 이건 이 장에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런 여기에 모든 통치, 권세, 능력, 주권, 이 말은 영적인 존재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물론 정치적인 리더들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여기는 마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나중에 에베소서 육 장에 그래서 영적 전쟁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권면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뿐 아니라 앞으로 올 내세, 모든 지적인 존재들은 선한 천사든 악한 영들이든 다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에 밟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모든 만물 위에 뛰어나신 이름으로 또 모든 만물 위에 머리로 세우셨다는 얘기예요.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그 통일이라는 말이 케팔레, 예수님을 머리로, 예수님을 머리로 다스리신다는 얘기예요. 오늘 바로 그 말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교회에 대한 머리로 어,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얘기죠. 이것이 세 번째 교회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 저 끝에 보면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그리고 이십삼 절로 넘어가면 우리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뭐가 되는 거예요? 교회는 그의 몸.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니까 우리는 그의 몸이죠. 예수님을 머리라고 할 때 예수님은 교회만의 머리가 아니에요. 지금 모든 통치자, 권세 또 영들을 다 밟고 계시는 머리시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만물이 통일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삼 절, 오늘 마지막 그 이십삼 절 구절을 한번 보시면 이 말씀이 어, 잘 이해가 안 될 거예요. 한 번 읽어서는. 그리고 암송 구절인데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다 이해하시겠죠? 한글인데 왜 이렇게 안 들어오나? <laughs> 영어로 읽어도 안 들어오긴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저 무슨 말인가? 예, 모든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런데 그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고 만물의 머리가 되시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다스리는 그 교회의 몸이 되었어요. 여러분, 교회의 비유가 많은데요. 저는 이 비유가 참 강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머리와 몸. 어디서부터가 몸이에요? 머리와 몸 하면은 머리는 몸이 아닌가요? 어디가 손입니까, 여러분? 여기까지가 손입니까? 아니면 여기까지가 손입니까? 구분할 수 있겠어요? 몸은 결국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 유기체, 하나라는 거예요. 연결이 끊어질 수가 없어요. 제가 이 손가락을 작년에 부러져가지고 골키퍼 하다가 부러져가지고 수술을 했어요. 이 손가락 하나 부러지고 몇 달 동안 이렇게 깁스 해놓고 묶어놨더니 온통 제 신경이 다 이 손가락으로 가요. 온통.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이것 때문에. <laughs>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몸. 예수님이 그렇게 여러분들 굉장히 신경 쓰신다는 얘기예요. 물론 이것이 나중에 각각의 지체의 비유로도 고린도서에서 말씀은 하고 있지만 오늘 에베소의 관점에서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시다. 머리시다. 이 에베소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가 있었죠. 그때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데 앞장서고, 그것도 모자라서 예수 믿는 신자들, 교회를 박해하고 아예 잔멸하려고, 아예 그냥 싹 쓸어버리려고 열심은 대단한 사람이었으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믿는 바리새파의 교리로는 이건 완전히 이단 괴수야. 이건 없애야 돼. 박멸해야 돼. 그래서 교회를 없애기 위해서 권리를 받아가지고 다메섹, 저 다마스커스, 시리아 다마스커스에 있는 또 교회의 잔당들을 소탕하기 위하여 그 교인들을 잡아서 내가 예루살렘으로 끌고 가겠다라고 하는 열심을 가지고 말을 타고 다메섹까지 달려갔죠. 달려가다가 다메섹에 다 이르렀을 때 강렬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추었습니다. 그 빛 가운데 그는 눈이 멀고 말에서 떨어져 엎드러집니다. 그때 보이지 않는 상태로 주여 누구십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그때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내가 당신을 박해했다고요? 아니 지금 예수? 내가 지금 이 죽이려고 했던 이 예수 이단 아니었나? 가짜 아닌가? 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꾸 살아나셨다고 했던 바로 그, 그 예수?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사울이 박해했던 대상은 누굽니까? 교회예요. 믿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너는 나를 박해하느냐? 교회를 박해하는 것은 결국 그의 머리이신 예수님을 박해하는 것과 마찬가지. 여러분, 우리 조심해야 돼요. 안티기독교 운동도 있고 뭐 요즘 세상에서 교회를 굉장히 어, 함부로 이야기하는데 정말 조심해야 될 문제인데, 교회를 모독하는 거, 욕하는 거, 저주하는 거, 이거 예수님 욕하는 거예요. 물론 그리스도인들의 부족함이 있고 우리의 잘못 때문에 세상에서 지탄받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우리는 부족해도 예수 그리스도 연결된 몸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속해 있는 우리 교회 지체들조차 우리도 서로 교회를 욕한다? 이건 정말 하면 안 되는 일이에요. 예수님이 머리예요. 우리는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는 한 몸이라는 사실입니다.
윌리엄 헨드릭슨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렇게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소개합니다. 신랑이신 그분은 신부 없이는 불완전하다. 목자이신 그분은 항상 양과 함께 계신다. 그래서 머리이신 그분은 자신의 몸에 충만한 표현인 교회를 찾으신다. 언제나 주님은 교회를 찾으시고 돌보십니다. 그리스도는 교회를 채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교회는 그리스도의 충만함입니다. 교회를 채우시는 그리스도가 우주도 채우고 있기 때문에 교회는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가득한 그의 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이 완성되었을 때 하나님의 임재가 구름, 빽빽한 구름으로 그 성전 가운데 가득했습니다. 그 영광의 임재가 교회의 성령으로 가득한 곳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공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저와 여러분 사람들, 우리, 우리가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요. 우리 온누리 침례교회 같은 지역교회가 교회요. 그런데 이것 하나가 아니에요. 모든 교파교회들을 초월해서 온 우주에 있는 교회들이 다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의 교회를 이루고 있는 것이고, 사도 바울은 지역교회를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바로 우주적인 그 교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 여러분들이 아, 난 좀 저 교단은 마음에 안 들어, 저 스타일은 마음에 안 들어 라고 할지 몰라도 그분들도 주님의 교회입니다. 저는 참 다양한 스타일의 다양한 어, 어떤 그 색깔의 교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선교사로 중동에서 십 년간 사역할 때 정교회, 또 로마 카톨릭, 어, 또 콥틱, 아시리아 교회, 뭐 칼데아 교회, 네, 많은 교회들을 만났습니다. 뭐 루터 교회, 네, 고교회, 저교회 다 만났습니다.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신앙으로 그들이 예수를 머리로 인정하는 한 그들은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만 우리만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참으로 편협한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우리 지역교회, 온누리 침례교회라고 하는 우리 교회의 생일을 축하하지만 사실 온 우주의 교회의 생일은 오순절입니다. 성령 강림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강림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교회의 머리라고 하는 이 말씀은 교회의 주인은 어떠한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담임 목사 주인 아니에요. 어떤 사람도 머리가 아니에요, 우리 교회. 모든 교회의 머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온누리 침례교회의 머리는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핏값 주고 사신 분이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소유예요. 우리 교회는 머리이신 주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는 그의 몸으로서 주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임받는 손과 발, 지체, 그의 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창립 삼십팔 주년을 감사하는 기념주일에 우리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로 우리 함께 만들어가는 온누리 침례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의 영광스러운 이 임재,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능력, 아버지 하나님, 모든 신령한 복의 총화, 그것이 다 교회 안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지역교회, 온누리 침례교회를 삼십팔 년 전에 이곳에 세우신 뜻도 바로 우리 주님의 그 핏값으로 우리를 사셨고 우리로 세상 가운데 구원의 방주로 삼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된 공동체를 이루어 싸우니 우리가 주님을 드러내는, 당신의 말씀을 증거하는, 당신의 손과 발이 되어서 세상을 섬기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